안녕하십니까. 일본 한자 하나를 알면 셋을 알 수 있다. 1타 3피 시간입니다. 볼륨 1입니다. 발음 중심으로 보고 있고요. 벌써 60강입니다. 오늘은 3개를 묶을 건데요. 오늘 보실 건 이거예요. 많이 보실 만한 부분이 그렇죠. 다들 자주 보시게 될 한자들이 합니다. 요거는 지난 시간에 지난번 57강 때 실사자 썼었거든요. 그렇죠? 이 실의 형상을 했던 실사자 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자손의 손, 겸손의 손까지 실사와 관련된 문의사항이 있어가 정리하다 보니까 그 당시에 이제 요것도 말씀을 드리겠다 했는데 오늘 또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실 부분은 실사자에서 이 형상처럼 말입니다. 실이 쫙 이어져 있잖아요. 실들이 이어져 있다라는 의미에서 전부 다 개자로 가는데 오늘 보실 세 개는 전부 다 개자입니다. 요게 비슷비슷할 수 있으니까 오늘도 대표 단어로 그리고 자주 보이는 단어로 볼 테니까 따라오세요. 방금 보신 대로 이 실을 이었다라는 이어멜 개, 이을 개자입니다. 이 한자는 이어맸다라는 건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그렇죠? 태양이 되겠죠? 태양 주변의 별들을 쫙 이어매서 태양계라고 하는 그 계자가 되겠네요. 발음은 太陽系, 음은 케예요. 太陽系. 뒷글자는 열자죠? 계열입니다. 발음은 系列, 系列. 뭐 계열회사라든가 그러니까 서로 관련이 있거나 유사한 점이 있는 걸 묶어서 계열 그러잖아요. 그럴 때 발음은 系列,系列. 뒷글자가 통자죠. 계통이네요. 발음은 그러면 系統, 系統, 계통 많이 쓰죠. 어떠한 일의 체계나 순서적인 부분의 어떤 시스템이라든가 뭐 지위 계통에 쓰기도 하고 또는 비슷한 종류끼리 묶여서 뭐 색깔 계통이라든가 뭐 사무직 계통이라든가 그런 때 쓰는 系統, 系統. 다음은요. 그렇죠. 문계입니다. 발음은 문계, 문계, 문과 계열을 줄여서 문계 쓴 거죠. 문계, 문계. 이거는요. 그렇죠. 이과 결이 되겠네요. 발음은 理系, 理系. 직자했던 거죠. 직계입니다. 발음은 直系, 直系. 직접 이어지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뭐 직계 가족이라든가 그럴 때 좀 많이 쓰여지겠습니다. 개자 요 정도입니다. 혹시나 공부하시다가 요런 것도 있는데 싶은 게 있으면 같이 공부하시면서 다른 한자 마찬가지지만은 단어 혹시 떠오르는 거 있으면 댓글 한번 적어보셔요. 다음 겁시다.
앞에 했던 이어맬 계자 앞에 사람 인변이 있습니다. 단순해요. 그렇죠? 사람이 관계를 이어간다라는 관계할 계, 멜 계자입니다. 이게 관계 계자죠. 그렇지. 이 관계죠. 발음은 関係, 関係. 이을 연자 있었습니다. 연계네요. 발음은 連携. 連携라는 건 이을 연자에 관계할 계니까 쭉 이어가는 부분들이 되겠잖아요. 뭐 경기할 때 연계 플레이라든가 연계 동작이라든가 그런 관계성을 가질 때 연계를 쓰겠네요. 連携. 동사로는 발음은 かかる. かかる 말 그대로 관계되는, 관련된 부분입니다만 많이 쓰진 않고요. 요걸 언급하는 이유가 요게 여기서 이제 발음이 かかり가 나옵니다. 리를 한자 밖으로 빼기도 하고 집어넣어서 그냥 여기다 かかり 쓰기도 합니다만은, 그럼 관계된다는 의미도 있지만 관계 업무의 담당을 係, 係라고 씁니다. 그래서 우리말로는 그렇죠. 계장님이신데 회사라든가 부서의 그 담당 업무를 맡는 계가 있잖아요. 그 계의 장을 말하는 거니까 발음은 係長, 係長. 요것 때문에 언급을 했습니다. 우리말은 계장이라고 해서 케초 안 합니다. 係에서 나와서 係長, 담당하는 부서의 장이라는 의미에서 係長. 그러면 이거는 우리말로는 계원이 되겠네요. 담당 부서의 직원이지요. 그렇죠. 발음은 係員, 係員처럼 전부 다 이 かかる란 동사에서 담당자의 係부터 시작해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뒤에 땡땡 붙습니다. にごり 붙어서 係 할 때는 앞에 명사가 붙는데요. 뭐 예를 들어 볼까요? 안내, 안내하다, 案内. 그럼 안내 담당을 案内係, 案内係. 요건 뭘까요? 그렇죠? 발음은 受付. 뜻은 접수였죠. 受付. 그래서 접수 담당, 접수계라 함은 접수 담당을 말하는데 발음이 受付係, 受付係가 됩니다. 명사 뒤에 붙어 쓰기도 합니다. 이것도 발음은 関わる. 앞에 있던 かかる도 비슷한 부분이긴 하지만 주로 이걸 쓰는 부분이 있습니다. 뭔가 관계되는 부분이 있죠. 예, 관계되는 関わる 합니다만은 근데 이 계자는 잘 안 보실 거예요. 주로 보게 되는 부분은 관자 씁니다. 예, 관계되는 의미에서 관계 계자보다는 주로 관계 관자 써가지고 관계된 関わる. 뭐 예를 들어서 목숨에 관계된 문제다 그러면 命に関わる問題다. 命に関わる問題처럼 관계되는 쪽으로는 관계 관자를 주로 씁니다. 챙겨두셔요.
자, 이번에 가만 보니까 왼쪽엔 실사가 보이고 오른쪽에는 쌀 미자가 보이죠. 물론 이 한자는 약자입니다. 한국과 중국에 쓰는 한자하고는 다릅니다. 우린 약자를 주로 볼 거니까 이 한자로 좀 연상을 해보자고요. 왼쪽엔 실이 있고 오른쪽에는 쌀 미자가 보인다. 쌀입니다. 쌀. 먹는 거 얘기죠. 즉 생계를 의미하겠다. 그렇다면은 실을 뽑아서 생계를 이어간다라는 이을 계자입니다. 되시겠어요? 실을 뽑아 생계를 이어간다. 대표적인 부분이 이 정도일 것 같습니다. 힌트가요. 왼쪽에도 실사변, 오른쪽도 실사변입니다. 그래서 실이 계속 나옵니다. 발음은 継続, 継続. 아주 많이 볼 부분이죠. 継続. 뒷글자가 승자라 계승, 이어가는 継承, 継承. 전통 계승이라든가 그렇게 쓰겠네요. 그렇죠. 후계자가 되겠네요. 後継者, 後継者. 중계, 가운데서 이어가는 부분 중계입니다. 中継, 中継. 뭐 경기에서 뭐 중계 플레이라든가. 그리고 이건 뭘까요? 그렇죠. 무역입니다. 발음은 貿易, 중계무역. 이때 쓰기도 하죠. 中継貿易, 中継貿易. 그렇죠. 생중계. 발음은 生中継. 이땐 生예요. 生中継, 生中継. 물론 영어로 라이브라고 쓰긴 하겠습니다만은 우린 지금 한자 공부하는 중이니까요. 쓰기도 합니다. 예, 종종 보입니다. 그렇죠. 中継, 중계는 中継, 생중계는 生中継. 챙겨두세요. 동사로는 継ぐ, 말 그대로 이어가는, 계승하는 걸 보고 継ぐ 합니다. 근데 이 継ぐ보다는 복합동사, 동사를 두 개 묶어놓은 복합동사를 많이 쓰게 되는데요. 받아서 이어간다는 말, 발음은 受け継ぐ, 受け継ぐ, 말 그대로 계승하는, 이어가는 걸 受け継ぐ. 요게 인자니까 인계하는 거지요. 발음은 引き継ぐ, 引き継ぐ. 업무를 인계한다라든가 그럴 때 引き継ぐ 합니다만은 이 引き継ぐ도 受け継ぐ랑 비슷하게 계승하고 이어가는 것도 같이 쓰기도 합니다. 앞에 봤던 후계자의 후계를 지금은 뜻으로 보네요. 발음은 跡継ぎ, 跡継ぎ. 이것 또한 후계자가 되겠습니다. 근데 요 継ぐ라는 동사, 이어가다, 계승하다, 継ぐ보단 많이 보시는 継ぐ는 이거죠. 그렇죠. 지난번에 했던, 네, 버금차자 지난번에 했던, 그죠? 継ぐ. 그래서 다 아시는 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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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次次次가 원래는 이 한자를 주로 차자를 주로 씁니다. 계자는 그렇게 많이 볼 부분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복합동사로 많이 쓰여지기 때문에 꼭 한 번쯤은 봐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참고로 継ぐ 그럼 또 떠오르는 게 요것도 継ぐ입니다. 요런 걸 보고 동음의어라고 발음은 같은데 뜻이 다른 것들 왜 다르겠습니까? 그렇죠. 한자가 다르지요. 그런 부분도 좀 참고해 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요 한자는 했던 거 주자죠. 요 継ぐ는 술을 따르다 酒を継ぐ 정도에 씁니다만은 참고는 해 두셔야.
자, 오늘 계자 3개 했습니다만 정말 자주 보입니다. 헷갈릴 수 있으니까 대표 단어로 기억해 보시고 오늘 정리하면서 나중에 여러분 나름대로의 자신만의 대표 단어 내지는 아, 이 한자에는 이런 거 더 있는데 싶은 게 있으시면 댓글 주셔요. 저도 참고하고 다른 분도 같이 공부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맨 처음 거는 실들을 쫙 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어맬 계자였으니까 뭐 대표적으로 태양 주변의 행성들을 쫙 이어놓은 태양계 계자기도 했지만 두 글자로 보게 되면은 계열부터 가볼까요? 系列, 계열의 계자, 系列. 그래서 문과 계열의 文系, 이과 계열의 理系라든가 했었습니다. 그 이어맬 계자 앞에 인변이 붙으면 사람의 관계를 이어간다라는 관계의 계자다. 이 계자는 관계되다의 동사 関わる, 그리고 계장님 係長라든가 그렇게 좀 관련 단어로 기억해 두셔야 해요. 마지막으로 실사가 있었고 쌀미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을 뽑아서 쌀 먹는 거, 생계를 이어갔다라는 이을 계자. 뭐 전통 계승의 계자기도 하고 계속의 계자기도 하고 우리는 뭐 중계할까요? 中継. 중간에서 이어주는 중계 계자 中継. 이것 말고도 이제 인계하다 引き継ぐ, 계승하다 受け継ぐ라는 동사도 같이 봐주셔요. いいですね. 오늘 문제 풀어보시죠. どうぞ. 네, 이 문제는요. 教育関係の仕事をしている 일을 하고 있다. 교육 관계가 되어 있군요. 그런데 1, 3번의 첫 글자는 시간의 간자죠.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건 요걸 주로 보고 있었습니다만 이거는 실을 이어맨 부분이었습니다. 실들을 쫙 이어맸던 이음을 계자. 이어맸다라는 건 태양 주변의 행성을 묶어놓은 태양계의 계자기도 했지만 대표적으로는 계열의 계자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4번의 경우는 실사변이 있고 쌀미자가 보이더라. 실을 뽑아서 쌀 먹는 거, 생계를 이어갔다라는 이어갈 계자, 전통 계승의 계자기도 했고 계속의 계자기도 했고 중계 계자기도 했던 중간에서 이어가는 中継, 중계 계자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어맬 계자에 인변이 붙어 있으니 사람의 관계를 이었다라는 관계의 계자. 정답은 2번이 관계, 関係가 되겠습니다. いいですね. 오늘은 계자, 실사변 덕분에 계자까지 또 정리해봤네요. 공부하시면서 덧붙이고 싶은 단어 있으시면 댓글에 주셔요. 그러면서 또 복습 복습 하셔야죠. 여러분 몫이니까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한자로 찾아뵙겠습니다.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ではまた会いましょう。さよなら、さよなら、さよなら。